우리 그러면 incubating 잠깐 준비하는 동안에 화면 공유를 한번 풀어주시면 어, 우리 유튜브로 또 질문이 들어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한번 잠깐 정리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첫 번째로 질문을 하신 건 학생이 아니고 교사로도 지원이 가능한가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요. 네, 이제 그 전에 어, 우리 하늘 공디유, 어, yes. 읽어보고 알았어요. 공주였군. 공디유. 아, 그렇군요. 네. 아이디 너무 예쁘셔요. 나이가 열일곱 살이라도 학습 수준이 낮을 경우는 어떻게 수업이 되면서 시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일까요? 물어봤더니 두 분이 같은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어, 현재 중학교 삼 학년인데 영어가 부족해요. 그래서 어, 더블유씨에스 입학이 가능할까요? 영어를 잘 못하는 아이들을 위한 또 다른 방법이 병행되는지에 대한 부분과 보통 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치르고 내신 등급을 나누게 되는데 열일곱 살 아이는 내신 산정이 어떻게 되나요? 국제학교에서 입학하고 수업을 들은 후 중간 기말 같은 시험은 없나요? 보통 학교에 열일곱 살이면 다 똑같은 수업을 듣고 똑같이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하는 거를 우리 제시 선교사님께서 현장에서 아이들을 좀 교육을 했기 때문에 영어 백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 그리고 실제 저희가 굉장히 강점 중에 하나가 전체 교과목 중에 약 한 사십 퍼센트의 점수를 공동체에서 영성 관련해서도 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나 이런 거 한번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샬롬 반갑습니다. IM선교회 제시 선교사입니다. 네, 먼저 어, 워싱턴 크리스천 스쿨을 보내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영어를 못하는데 과연 이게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다 못하는 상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의 목적은 영어를 잘하고 이 학교 과정을 잘 어, 따라오는 학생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리뉴젠을 양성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영어가 안 되는 상태로 우리 아이가 학습을 그렇게 진행되면 어떡하냐. 이 부분을 저희가 제가 오후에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워싱턴 크리스천 스쿨에서 아주 많이 배, 배려를 해주셔서 먼저 이에스엘 과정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과정을 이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수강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학생은 어, 말하기 듣기, 말하기, 어, speaking, reading, vocabulary 이런 공부들을 이제 영수사과 대신에 어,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학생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면은 아주 너무너무 좋은 기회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언어기 때문에 일, 이 년만 있으면 학생이 아주 잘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내 아이를 워싱턴 크리스천 스쿨에 보낼 때는 아, 나는 유학을 보냈다라는 인식을 가져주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리뉴젠의 학생을 먼저 보내실 때는 부모님께서 사실은 내, 내 아이를 신앙을 중심으로 정말 어, 크리스찬 인재로 보내고 싶, 기르고 싶으셔서 보내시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보내시지요. 제, 가장 중요하게.
근데 동시에 워싱턴 크리스찬 스쿨을 공부한다는 것은 내 아이는 유학생이다. 유학생들은 모두나, 모두 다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언어적인 어려움을 겪는다. 근데 언어를 우리가 아이를 키워보셔서 아시지요? 어린아이가 이제 일 년 정도 있으면 말귀를 많이 알아먹고 이제 단어들을 마-, 뱉기 시작하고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되면은 문장을 아주 잘 구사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하루에 네 시간을 항상 영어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은 저희 아이들에게는 정말 기회입니다. 그래서 초중에 시작을 했다면 우리 아이가 이제 이 워싱턴 크리스찬 스쿨의 과정을 끝나고 나, 났을 때 우리 아이는 말하기 듣기를 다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한국에서 소유를 하게 될 것이고, 읽기가 한국어로 책을 읽듯이 그런 능력이 영어로 원서를 읽는 능력이 우리 아이가 습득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장기적인 안목에서 봐주셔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아이엠 선교회에서는 계속해서 컨텐츠를 제공하고, 그리고 지역 리뉴젠에서는 계속적으로 아이들의 기본 파운데이션 능력을 길러갈 수 있도록 제공을 할 것인데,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한쪽에서는 영어를 영어의 기반을 닦아줄 수 있도록 단어, 단어와 문법이 기반이 돼야지 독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지역 리뉴젠에서는 단어 시험을 꾸준히 하루에 어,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열 개에서 뭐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삼십 개에서 백이십 개까지 학생의 능력에 따라서 계속해서 단어를 공부하고 문법을 가르쳐서 그것이 독해가 가능하게끔 하는 실력으로 채워주는 시간을 일 년 동안 가져갈 거예요. 그 컨텐츠에 대해서는 아이엠 선교회에서 계속해서 제공을 해갈 거고요. 이미 아이엠 러닝에 그런 자료들이 많이 제공이 되어 있고 지역 리뉴젠에 그런 자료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그렇게 실력을 채워가는, 채워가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말하기와 듣기는 운동 감각이거든요. 운동은 머리로 이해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시간이 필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하루에 네 시간씩 항상 이제 계속 이 저렴한 비용으로 그렇게 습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이 한쪽으로는 이, 어, 어, 쓰기와 읽기 영역, 하나는 말하기 듣기 영역이 양쪽이 이렇게 백업이 되면은 일 년 반, 이 년 정도 됐을 때는 학생이 아주 원활하게 공부를 할, 하게 될 것이고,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알파 오메가 과정에서는 그 과정은 그 과정을만 잘 따라오더라도 미국에서 진행하는 그 에스에이티 점수가 천육백 점 만점에 천사백 점을 기본 받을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교재를 워싱턴 크리스찬 스쿨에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워싱턴 크리스찬 스쿨에서는 어, 정규 수업은 일 대 육으로 진행을 해요. 지금 줌으로 주-, 저희가 이렇게 나와 있죠, 함께. 근데 일 대 육이에요. 선생님이 한 명, 그리고, 선-, 그리고 학생이 여섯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학생의 표정들을 보면서 이렇게 잘 진행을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학생이 좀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려움이 있더라도 처음에는 이에스엘부터 진행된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일 년, 일 년 반 동안의 기간 동안에 양쪽으로 잘 백업이 될 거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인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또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은 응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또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어, 정리하자면 유학을 가면 실제 영어에 적응하는 기간이 일 년, 일 년 반 정도 걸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감안을 해야 되고 공동체에서 저희가 영단속이라든지 계속해서 영어 외우고 English Palace 하고 그렇게 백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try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대다수 아이들은 뭐 일 년, 이 년 정도면 적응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실제 어 저희가 학점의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공동체에서 이제 우리 디렉터 선교사님들이 주시기 때문에 그 디렉터 선교사님들이 점수를 주실 때 노력 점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만약에 검정고시를 보게 되면 저는 입시를 대안학교 입시를 계속해서 한 십오 년째 해왔지 않겠어요? 어, 충남대학교 국립을, 국공립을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국공립에서 검정고시 제도, 검정고시를 맞은 아이들을 받아줘요. 그랬을 때 검정고시 백 점이 나와도 비교 내신이라고 해서 어, 내신 일 등급 나온 애와 검정고시 백 점 받은 애를 같은 내신 일 등급을 주지 않고 비교 내신으로 점수 계산을 하면 삼 등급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정고시를 만점을 받으면. 그런데 이제 이 더블유씨에스는 국공립 학교잖아요. 사실상 어, 대학교에서 인식하기는 필리핀에 있는 해외고이기 때문에 해외고에서 일 등급을 받으면 실제 우리 충남대학교에서는 일 등급으로 내신을 동일하게 산정을 합니다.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고 영어가 안 되는 친구들은 만약에 열여덟, 열아홉 돼서 왔는데 일 년간 참 수고롭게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점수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된다. 그러면 저희가 검정고시 과정이든지 수능 과정이라든지 적성고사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필러로 해서 내신이 아니라 이 아이의 이 가능성을 보고 추천서를 써서 필러로 간다든지 여러 가지 방안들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일반 고등학교 중에서도 이 정도로 마련되어져 있는 고등학교는 많지 않을 거예요. 아이들 구제 프로그램들이 계속 많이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